어, 안녕하세요. 저는 삼성갤럭시 앰비션 강찬용이라고 합니다. 어, 일단 다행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고요. 어, 첫 경기라 좀 긴장되기도 했는데 어, 되게 잘 푼 것 같아서 다행인 것 같아요. 어, 그냥 연습했던 대로 평소 하던 대로 그냥 그런 거를 되게 그대로만 하면은 어쨌든 좋은 경기력이 나오는 것 같아서 네, 그런 것만 생각하고 있어요. 어, 아무래도 그 바다 드래곤 그 회복 올라가는 그거 그게 좀 게임에 영향이 좀 많이 큰 것 같아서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어, 일단 저번 스프링 때보다 뭐 시야는 언제나 중요했지만 지금이 스프링 때보다 더 중요한 것 같아요. 그걸 좀 목표로 두고 했어요. 어, 일단 계속 맞춰가는 중이고 어쨌든 간에 팀 게임에서 배워야 될 것들이 많아서 그냥 뭐, 어, 되게 맞춰가면서 뭐 배우는, 네, 서로 맞춰가는 그런 단계예요. 어, 일단 포스트 시즌을 좀 가는 게 목표고요. 한 경기 한 경기 그냥 음, 지기 싫은 마음으로 네, 하다 보면은 더 좋은 성적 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음, 일단 일 라운드 때 좀 많은 팀 상대로 이기고 싶고 그냥 좀 편한 그런 시즌이 됐으면 좋겠어요. 너무 일 승 일 승에 너무 그 되게 좌지우지하는 그런 대회가 아닌 그냥 좀 초반부터 저희가 좀 상위권에 올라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어, 일단 음, 처음으로 그 새로 바뀐 삼성에서 어, 포스트 시즌 이상 올라가는 그런 네, 성적 낼 수 냈으면 좋겠고 그렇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